Fx가요, 뭐 한 다음? 미분한 다음 뭐 했습니까? 적분. 칠판?
따라하고 있어.
마지막에 적분이죠?
네.
그럼 뭐? 그대로 나오는데 적분 상수 뭐가 붙어야 된다? C가 붙어야 된다. 자, F1 값이 마이너스 1, F1 3분의 2 마이너스 2 플러스 2분의 1 C가, 자, C 구하자. 얼마죠? 1 마이너스 6분의 7인가요? 그럼 C는 구했습니까? 그럼 fx가 3분의 2x 세제곱 2x제곱 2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1. 그죠? 뭐 붙여? 마이너스 1 구하래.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2 플러스 6분의 2 계산하면 6분의 3이니까, 그지? 이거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6 마이너스 3분의 7. 그쵸?